안녕하십니까, 단디 옷 만들기입니다. 신부 마스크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마스크 겉감, 안감 두 피스를 준비해 주시고, 원단은 광택이 있는 곳이 겉입니다. 재단본 안에 보강을 넣어줄 힘있는 메쉬천, 자수, 폭 이 점 오 이하 되는 바이어스 방향 바이어스 천, 어, 메쉬 보강을 쓸 때 콧둘레만큼 쓰니까 두 개 합쳐서 약 삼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삼 센티미터 폭 바이어스 천, 신부 마스크, 신부 마스크 립스틱 묻음 방지하는 창구멍 삥 둘러서 바이어스를 해줄 겁니다. 이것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안감을 할 분량과 겉감을 할 분량을 서로 겉이 맞대이도록 놓고 반을 접어 시침핀으로 어긋나지 않게 일 차 고정을 해주십니다. 신부님 여자 마스크 본을 놓으시고, 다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 주십니다. 겉감과 안감이 같은 분량이 되도록 같이 재단을 해 줄 것입니다. 먼저 코 있는 곳을 서로 자르고 턱도 자르겠습니다. 빨간 선이 여자 마스크의 크기입니다. 파란 선은 시접을 포함한 분량이니까 파란 선에 맞춰서 잘라 주십시오. 그리고 마스크 끈이 갈 부분에 너치 표시를 하셔서 가위밥을 내어 주십시오. 둘 중에 한 면은 겉이 되고 한 면은 안이 될 겁니다. 안감 분량을 다시 원상태로 접으셔서 본을 놓으시고 립스틱 창 부분을 오려내겠습니다. 오려내실 때는 일 대 일로 하셔도 되고 조금 안쪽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저는 삼 밀리미터 정도를 두고 타원형으로 잘라내겠습니다. 그죠? 나중에 가위밥 바이어스를 돌린 다음에 가위밥 주고 다시 조금 쳐낼 거기 때문에, 예. 그리고 동봉해드린 어, 메쉬천, 힘있는 메쉬천이 있습니다. 접으셔서 본을 놓으시고 일단 대충 자르십시오. 두 개로 잘랐습니다. 하나로 핀 고정을 하시고 이제 본을 아래에 놓고 메쉬천을 위에 올리겠습니다. 올려서 사방으로 여기 빨간 선보다 오 밀리미터 이상 작게 작게 재단을 할 것입니다. 두 개가 분리되어 있죠. 분리되어 있는 거를 오 밀리미터 이상 작게 재단을 할 겁니다. 본을 보시고 모양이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 밀리미터 이상. 겉감이 이렇게 재봉이 되고 나면 여기 시접이 생기기 때문에 시접과 서로 이렇게 부딪히지 말라고 오 밀리미터 이상 짧게 잘라주는 겁니다. 겉감을 놓으시고 자수를 잘라 보겠습니다. 자수를 이용하실 때 여기 아래쪽 부분은 음, 다른 걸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자르지 마시고 가운데에 꽃 모티브 부분을 활용해서 꽃의 방향을 본인이 취향하셔서 이렇게 놓으십니다. 자수의 입체감이 많이 되어 있는 곳이 것입니다. 위든 아래든 문제가 없는 원단이니까 본인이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부위로 자수를 놓으시고 일단 가운데를 고정해 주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마스크를 제작을 하게 되면 평면이었던 마스크가 이렇게 골 둥근 이 곡면으로 변경이 되죠. 그랬을 때 원래 원단과 레이스감이 덮어지게 됩니다. 예. 여기 레이스감을 안으로 조금 밀어 넣으셔서 레이스감이 조금 더 넉넉하게 남도록 해주셔야 평면이었던 마스크가 입체로 변했을 때 위에 있는 레이스감이 자연스럽게 이쁘게 쌓여집니다. 근데 만약에 이 레이스감을 평편하게 같이 하면 이 레이스감이 건 마스크를 짓누르게 됩니다. 모양이 안 이쁘집니다. 레이스감을 고정할 때 중간에 고정해 두시고 살짝 삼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넣으십시오.
그리고 위아래도 살짝만 당겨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레이스가 조금 넉넉하게 되도록 좌우도. 그래서 보면 레이스감이 본 겉감하고 약간의 차이가 나게 놓으십니다. 이제 레이스감을 약간의 여유를 두시고 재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옆에서 봤을 때 레이스감이 조금 더 입체감이 있게 여유분이 있는 게 보이시죠? 아, 이렇게 하면 진주 달기 전의 겉감, 바이어스 치기 전의 안감, 안감 입술에 쓸 바이어스 천, 립스틱 묻지 않게 창구멍을 내준 안쪽에 마스크의 전체 볼륨감을 줄 메쉬, 그 메쉬천을 감싸줄 바이어스감 재단이 완성됐습니다. 다음은 마스크 겉감에 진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